근데 우리 이제 그 백은 그 우리 흔히 애들 그러죠.
예.
아유, 지혜비 닮아 애가 착해.
예, 예.
그래요.
예.
백성현은 지혜비 닮아 착해요.
착해요.
예.
근데 백강현은 어떤 지혜미를 닮아도 그렇게 똑같이 닮아서 제가 예를 들어서 생일 선물 내 친구한테 줬다가도 삐지면 그거 받으러 가.
어머, 진짜요?
근데 우리 작은 아들도 또 똑같아. 그런 것까지도 똑같아. 어, 근데 작은 아들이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예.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집에 스탠드 새 거가 없어졌어.
스탠드?
어, 근데 걔가 그 여자 또 거기에 보면 그게 뭐 남자친구가 사줬대.
뜯어서 갖고 와구만.
웃기고 내 집에 가 훔쳐다 갖고 갔는데.
스탠드를, 스탠드를 갖다 줬다고요?
어, 그리고 커피포트도 새 건데 두 개가 있는데 이제 하나에서 내가 우리 친척한테 우리 집에 있어 주려고 보니까 아무리 뒤져도 없어.
이야. 예.
근데 사주기는
어, 예.
에스엔에스 올리나 보다.
이것도 훔쳐갖고 간 거야.
이야.
근데 하다 하다가 어. 제가 넘어져갖고 발을 다쳤어. 그래갖고 목발을 하는 바람에 이거를 이제 놓고 있는데 새벽에 화장실에 가려는데 이 목발이 없어.
설마. 설마. 목발이 없어.
아, 더, 아유, 아무리 어머.
와. 뭐야?
아유.
목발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화장실은 이제 겨우겨우 해서 침대에서
그걸 왜? 아니, 잘못 찾은 거지.
아유.
내려와서 기어서 화장실을 갔는데 이건 진짜 중노동이었어요.
예, 예.
그쵸, 그쵸.
그 목발 어디 간 거예요?
도대체 이 목발이 어디로 갔나 했더니 작은 아들이 그러더라고. 지 여자친구랑 홍대 앞에서 고기 먹고 나오다 여자애가 발이 삐끗했대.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홍대 앞에서 집에까지 와갖고 일산까지 와서 내 목발을 집어다 그 아가씨를 준 거야.
대박! 어머, 대박! 대박, 대박!
대박이다.
우와.
그러니 언끼를 믿고 사냐고.
아니, 근데 아까, 아, 아니, 저기, 저, 저 빽가는 아빠 닮고 둘째 아들은
언끼를.
엄마 닮았다 그랬어.
엄마 닮았다며.
그러니까 엄, 엄마가
엄마.
그러니까 야, 근데 좀 예뻐.
그랬네. 엄마가 그랬네, 엄마가.
예, 예.
내가 지금은 이렇게 사갔어도 옛날에 좀 예뻤거든요. 근데 우리 작은 아들도 예뻐요.
아. 아, 예.
그러니까 예쁘니까 용서가 되더라고.
예, 예.
아. 예.